여러분, 필라테스 롤업, 이거 진짜 애증의 동작이죠? 막 상체가 벌떡 일어나거나 아니면 아예 바닥에서 떨어지질 않아서 당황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 이걸 그냥 힘으로 하는 윗몸 일으키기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롤업은 단순한 힘자랑이 아니라 훨씬 더 정교하고 섬세한 통제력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왼쪽, 오른쪽 그림 딱 보이시죠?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깨부술 오해입니다. 목표는 뻣뻣한 통나무를 그냥 번쩍 들어 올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마치 진주 목걸이에 진주알 하나하나를 들어 올리듯 척추를 마디마디 분절해서 움직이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힘이냐, 통제력이냐. 답은 뭐, 너무 명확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롤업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거냐면요. 첫째, 통나무와 진주 목걸이 비유를 통해 근본적인 목표를 알아볼 거고요. 둘째, 이 통제력을 만드는 근육들은 누구인지. 셋째, 어떻게 올라가야 하는지. 넷째, 어떻게 내려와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동작이 우리 척추에 어떤 새로운 의미를 주는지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롤업의 가장 근본적인 목표, 바로 왜 통나무가 아니라 진주 목걸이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여기서 척추 분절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의 척추가 그냥 하나의 긴 통나무 막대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주 비싼 진주 목걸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진주알 하나하나가 순서대로 바닥에서 스르륵 떨어지고 다시 순서대로 바닥에 사뿐히 닿는 것처럼 척추뼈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움직이는 능력. 이게 바로 척추 분절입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정교한 움직임을 대체 어떤 근육들이 만들어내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롤업이라는 한 편의 드라마를 만드는 주연 배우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각자 아주 뚜렷한 역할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바로 엔진입니다. 우리가 흔히 식스팩이라고 부르는 복직근이죠. 상체를 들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바로 여기서 만들어냅니다. 근데 말이죠. 엔진 힘만 좋다고 명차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그래서 이 두 번째 배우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의 천연 코르셋, 복횡근입니다. 우리 복부 가장 깊은 곳에서 허리를 코르셋처럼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이 근육 덕분에 허리는 안전하게 지키면서 척추는 마디마디 섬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배우들을 빼놓으면 안 됩니다. 바로 무대 뒤에 숨은 영웅, 가이드로프 역할을 하는 우리 등 근육들이에요. 얘네들이 진짜 똑똑한 게 올라갈 땐 스르륵 늘어나면서 길을 열어주고 내려올 땐 복근이랑 같이 으쌰 하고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아주 스마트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자, 이제 배우들 소개는 끝났고 진짜 공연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롤업의 하이라이트, 바로 올라가는 그 여정입니다.
자, 시작은 이렇습니다. 첫째, 숨을 후 내쉬면서 아까 말한 코르셋 근육, 복횡근부터 꽉 잠궈주세요. 그 다음에 엔진인 복직근이 머리랑 가슴을 살짝 들어 올리는 거죠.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시선? 시선은 꼭 무릎에 고정하세요. 그래야 목에 힘이 안 들어가고 오롯이 배 힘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딱 이 지점에서 막히죠. 왜 나는 스르륵 안 올라가지? 허리가 퉁 하고 튕겨 올라오지? 이거 진짜 공감하시죠? 정말 흔한 문제예요. 자, 그럴 때 필요한 마법의 주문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등, 특히 허리 부분으로 바닥에 묻은 진흙을 꾸덕하게 닦아낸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척추뼈 하나하나를 도장처럼 꾹꾹 누르면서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퉁 튕기는 반동이 아니라 진짜 복근 힘으로 척추를 하나씩 바닥에서 떼어낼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바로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는 거. 이럴 땐 이 상상이 최고예요. 턱이랑 쇄골 사이에 귤이 하나 끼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귤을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턱은 살짝 당겨지고 목 뒤는 길어지면서 힘이 자연스럽게 복부로 딱 집중됩니다.
자, 어떻게든 올라오는데 성공했다고요? 축하합니다. 하지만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예요. 바로 내려가는 기술, 하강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부분이 롤업의 꽃이라고 말하죠.
네, 맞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고요? 바로 이 내려오는 과정에서 우리 근육의 진짜 실력, 진짜 통제력이 낱낱이 드러나거든요.
그 비밀은 신장성 수축이라는 좀 어려운 이름에 숨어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근육이 짧아지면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반대로 근육이 브레이크처럼 길어지면서 버티는 힘이에요. 중력을 이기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거죠. 여러분 복근의 브레이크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테스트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브레이크가 파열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쿵 하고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건 그냥 아, 힘들다가 아니라 내 복근의 통제력이 끊어졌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예요. 그래서 내려올 땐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자, 복부 브레이크 꽉 밟아. 그리고 내 척추뼈들아, 매트랑 아주 정중하게 하나씩 인사하면서 내려가자. 이렇게 상상하면 쿵이 아니라 스르르륵 하는 아주 부드러운 착지가 가능해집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내려갈 때는요. 첫째, 복부 브레이크 꽉. 둘째, 허리 맨 아래쪽부터 도장을 찍기 시작하는 거예요. 콩, 콩, 콩. 척추뼈 하나하나가 순서대로 매트에 닿고 맨 마지막에 어깨랑 머리가 사뿐히 내려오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롤업이 단순한 뱃살 빼는 운동이 아니라 우리 척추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 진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롤업이 왜 그렇게 대단한 동작이냐면요. 바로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훈련시키기 때문이에요. 복근의 힘, 척추의 유연성, 그리고 이 모든 걸 지휘하는 호흡 조절 능력까지. 이 세 박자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종합예술 같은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롤업은 그냥 운동이 아니에요. 내 몸의 상태를 알려주는 일종의 진단 키트 같은 겁니다. 아, 내가 허리 이 부분이 뻣뻣하구나. 이 구간에서 힘이 풀리는구나. 하고 내 몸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그걸 어떻게 통제해야 하는지까지 가르쳐주는 아주 똑똑한 스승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걸 딱 하나의 이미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스티커입니다. 새 물건에 붙은 스티커를 뗄 때 한쪽 끝부터 조심스럽게 구김 없이 떼어내잖아요. 그리고 다시 붙일 때도 공기방울 안 생기게 한쪽부터 쫙 붙이죠. 롤업 할 때 여러분의 척추가 바로 그 스티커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매트에 누우실 때 여러분은 그냥 힘으로 뻣뻣한 통나무를 번쩍 들어 올리시겠어요? 아니면 여러분의 척추라는 이 아름다운 진주 목걸이의 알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예술적으로 움직여 보시겠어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몸을 바꿀 겁니다.